네, 안녕하세요. 애터미 이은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패션 상품군입니다. 여성용 벨트와 남성용 벨트 총 삼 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남성용 벨트는 이 종, 그리고 기존의 애터미에 없었던 여성용 벨트 일 종을 추가해서 총 세 가지의 벨트 새로운 출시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캐주얼에 사용하실 수 있는 블랙 벨트. 이렇게 엠보 패턴이 있는 약간 가죽을 엮은 듯한 느낌이 드는 벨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벨트는 양면으로 사용이 가능한 블랙 브라운으로 사용을 가능한 자동, 어, 벨트고요. 자동 벨트고 남성용 캐주얼과 정장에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벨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여성용 제품입니다. 여성용 제품인데 역시나 버건디와 블랙이 같이 있어서 양면으로 사용이 가능하신 제품이고, 여성용 뭐 바지나 아니면 스커트 같은데 골고루, 어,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남성용 reversible 자동 벨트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배송을 받아보시면 이렇게 예쁜 상자에, 어, 들어서 배송이 되실 텐데요. 너무 고급지죠? 이런 패키지에 들어있어서 선물하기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애터미라고 굉장히 예쁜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안쪽에 제품을 보관하실 때 가죽 긁힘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보관하실 수 있는 부직포 더스트 백이 같이 들어있고요. 더스트 백을 열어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당연히 새 제품이니까 택이 붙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버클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을 감지하기 위해서 오피피 봉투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뜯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크롬 도금이나 도금이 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인습이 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안쪽에 저희가 제습제 겔을 같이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버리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필름이 들어있어요. 필름이, 어, 스크래치로부터 제품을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뜯어내시고, 제품 특징이 보시면, 어, 저희가 reversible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냐면 양면이 사용을 가능하신 건데, 양면 사용이 가능하다는 부분은 여기 브라운이잖아요. 굉장히 이제 다크한 브라운으로, 어, 다크한 브라운이고 이렇게 돌려보시면 검은색이에요. 근데 이렇게 버클을 잡아당기셔서 턴을 백팔십 도 턴을 하시면 블랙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턴을 하셔가지고 브라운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조금, 어, 효용적인 벨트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동 벨트인데요. 아마 남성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넣으실 때는 이렇게 넣으셔서 쭉쭉쭉쭉 밀어주시면 들어갑니다. 빼실 때는 해당 버클을 사용을 하셔서 살짝 밀어주시면 돼요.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어, 손으로 약간 눌러주신 상태에서 쭉 빼주시면 원하는 만큼 빠지거나 이런 것들이 자유롭게 되는 벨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쪽에 이제 이런 문양들이 실제로 벨트를 끼웠을 때랑 똑같은 모습으로 앞쪽에 연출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착용하시고 또 클래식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런 벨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폭은 저희가 삼 센티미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캐주얼이나 정장 어느 곳에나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고, 가죽 역시 오염이나 이염이 조금 강할 수 있도록 가죽 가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에 강할 수 있게끔 가공을 했기 때문에 내구성도 굉장히 좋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남성 전용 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여성용 벨트입니다. 여성용 벨트인데 남성용과 동일하게 reversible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버클을 회전하셔서 두 가지 색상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와인 색깔, 버건디 색상이죠. 버건디 색상과 블랙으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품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똑같은 패키지에 담겨서 배송이 되니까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버클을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돌리시면 양면으로 블랙, 와인을 똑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성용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자동으로 구성을 안 해드렸어요. 일반적으로 끼우는 방식의 벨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기 허리에 맞게끔 체결하는 부분에 타공 쪽으로다가 끼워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벨트 길이 조정하시는 방법은 다들 아실 것 같은데요. 이거 전체적으로 길이가 저희가 이제 넉넉하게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드렸다 보니까 너무 날씬하신 분들은 넓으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쪽에 보시면은 저희가 뺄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어요. 일반적인 사항이긴 하지만 이 앞쪽을 떼셔가지고 삭제하셔서 가위로 자르시고 사용을 하시면 된다는 점, 내구성 부분은 걱정 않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 자체는 워낙 클래식한 디자인이라 사실 호불호가 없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뭔가 클래식한 벨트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캐주얼 전용 벨트고요. 저희가 이제 캐주얼 벨트를 출시를 하게 된 이유가 예전에 저희가 남성용 벨트를 정장 벨트를 운영을 했었는데 요즘 정장을 많이 안 입고 캐주얼을 입으니 캐주얼에 사용할 수 있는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벨트가 필요하다라는 니즈가 많으셨어요. 그래서 조금 더 스타일감 있게 착용을 하실 수 있는 벨트고 색상은 블랙 한 가지 색상으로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reversible 기능이 있는 게 아니라 어차피 블랙 색상 하나로만 앞뒤가 면이 똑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탄력 기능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벨트를 했는데 이렇게 뭐 숨을 쉬거나 혹은 밥을 먹었을 때 이렇게 약간의 유격을 어, 벨트가 실제로 줄 수 있는 이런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flexible한 길이 기능이 들어있는 그런 벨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염이나 이염이 실제로 많이 생기지 않게끔 코팅이 되어 있는 소가죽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패턴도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엠보 처리가 되어 있어요. 패턴이 조금 있는 벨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요즘 많이 입으시는 비즈니스 캐주얼에 적합한 벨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조금 더 벨트에다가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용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 벨트가 어, 상황에 맞게 그리고 성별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출시가 예정되어 있고요. 공통적으로 가죽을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표면 가공 처리나 이런 것들을 내구성이 굉장히 좋게끔 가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선물을 하시는 제품이다 보니까 케이스 역시도 일반적인 케이스보다는 선물을 하셨을 때 조금 더 예쁘게 보일 수 있는 케이스로도 리뉴얼이 된 제품이니만큼 기다리셨던 분들은 많이 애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